하, 진짜 방송 한두 번 해요, 오빠 진짜?
근데 요즘 저를 위협하는 아주 파렴치한 동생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고발을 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아, 과연 그 사람은 누구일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어, 가만 안 두겠어. 가만 안 두겠어.
세안 후 가장 건조해진 피부에 처음 닿는 첫 수분의 힘.
나 꿈꿨어. 꿈꿨어. 무서웠어.
너 찍을 자신 있어?
자신 있어!
자신 있어!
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그리고 마늘 넣고 볶습니다.
윤아와 함께하는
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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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.
이쯤에서 소개까지 하고 라디오를 <laughs> 하러 이만 가겠습니다. 또 말을 또 신나게 해야 돼가지고 썰 풀러 가야 돼요 또. 예, 저 갈게요. 예.
빨리 그 리듬으로.
그래. 아, 저 가만 안 두겠어. 빨리 가, 빨리 가. 가만 안 두겠어. 아, 섹시하게, 깜찍하게, 귀엽게, 위풍당당하게.
안녕.
바이바이.
다 같이 안녕.
안녕. 재밌게 놀아. 윤아 씨.
네.
애교가 부쩍 많아졌어요. 옛날에도 많았지만.
부쩍 많아졌어요?
네.
아까 전에 백 개 정도 먹은 것 같다고 써있을 때 아니 한 천 개는 먹었어요 이랬어요.
백 개 먹었어요.
백 개밖에 안 먹었어요?
아니, 천 개 먹었어요.
만 개 먹은 것 같은데 만 오천 원 정도. 만 오천 원.
자, 윤아 씨의 주먹을 부르는 애교를 우리 멤버들도 좀 많이 알게 모르게 속앓이를 했을 것 같은데 어때요?
방송상에서는 딱 적당히 짧게 하잖아요. 근데 저희랑 있을 때는 애국간줄 사 절, 오 절까지 하니까.
아니 그거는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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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이 절까지 하고 한 삼, 사 절은 이제 같이 따라 붙어주시는 저 웃고 계실 거 아닐 것 같은데요?
너무 계속해 계속.
같이 하시잖아요.
아, 저는, 아, 나는 같이 하는 게 아니라
한 사 절 정도는 언니가 같이 하는 거예요.
코러스 백업 해주시는 거죠?
아니요, 저, 예, 저는 백업을 할 뿐이지 메인 보컬은 따로 있습니다.
윤아의 과도한 애교 때문에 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었나요, 멤버들?
써니 언니가 계단에서 밀어버린다고 그만하라고.
맞다! 그날은 좀 무서웠어요.
본인도 그런 말을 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.
아니면 뭔가 라이벌 의식을 느꼈나 봐요.
아, 그런가 봐요.
아, 써니가 윤아 때문에 그러면 포지션을 십구 금으로 바꿨나 보다.
아, 그런가 보다.
딱 나오네, 딱 나오네.
지금
원래 윤아였는데.
죄송해요.
다음 주세요. 자신 있어!
써니야, 귀여운 거 해줬으면 좋겠어. 차라리.
자, 마지막으로 윤아의 정신 번쩍 프로젝트. 자신의 애교를 잘 받아줄 것 같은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일 분 안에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라는 말을 들어야 합니다.
오,
진짜 어렵다.
전화할 사람 진짜 없어.
아빠, 아빠.
희철 오빠도 있고 에릭 오빠도 있고.
나 에릭 오빠.
나 에릭 오빠 목소리 듣고 싶어요.
에릭 오빠 연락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.
그래서 재밌는 거야.
자, 이 프로그램 너무 위험해. 이거 무슨 날 저격하는 프로그램 같아, 이거.
야, 오빠가 오백 명 있는 거 아니야?
누구한테 할까요? 아, 누구한테 해야 돼?
조용히 해보자.
여보시오.
오빠.
뭐야?
오빠, 저 어때요?
끊을게. 끊을게.
아, 오빠.
뭐 하는 거야?
오빠, 나 귀신 꿈꿨어.
취했어?
취했니? 한 번 더. <laughs> 막 내가.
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데 어때?
야, 뭐 하는 거야 이게?
내가 지금 어때요 지금? 윤아가 어떤지 이렇게 말해주시면.
아니, 윤아, 너가 어떠냐는 거 아니면 지금 막 이상한 소리 내는 그게 어떠냐?
아니, 이상한 소리를 난 낸 적이 없는데?
예, 귀신 꿈꿨어 막 그랬잖아. 이거 괜찮아 이게?
자, 실패.
뭐라고?
땡! 너 나한테 무슨 말을 들어야 되는 거구나.
하, 진짜 방송 한두 번 해요 오빠 진짜?
아니, 방송을 오빠 많이 해봤는데 이거는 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
뭐라고? 방송 많이 해봤는데
자, 은혁 씨, 은혁 오빠. 저희가 일 분 안에 은혁 오빠한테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라는 말을 듣는 게 윤아의 미션이었어요.
어, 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면.
아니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?
나 정말 진심으로 뭔가 되게 좀 섬뜩했어요. 섬뜩했어요.
어쨌든 짧지만 통화에 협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저희 채널 소시에 한번 나와주세요.
같이 해. 우리 그냥 같이 해서 같이,
같이 하지.
알겠습니다. 꼭 나와주세요.
안녕.
안녕.
실패.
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
좀 섬뜩했다고 합니다.
아, 평소에 좀 귀엽다고 생각했는데
됐고요. 뭐 윤아의 애교는 언니들이 좀 분위기가 다운되거나 이랬을 때 up시키려고 약간 비타민 같은 존재예요, 사실. 그쵸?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럼 계속해도 돼요?
네, 계속하세요.
아니, 저 일 절까지만 해주세요.
언니 돼지라고는 계속 할 거예요.
그건 애교라고 볼 수 없죠.
애교인데요?
그게 난 제일 귀여운데?
그죠?
윤아가 돼지라고 할 때 너무 귀여워.
너무
아, 돼지! 오늘은 반짝이 돼지.
너무 귀여워. 귀여워. 더 해봐, 더 해봐.
내일은 또 티파니를 무슨, 무슨 돼지라고 부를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.
어, 기대해주세요.
윤아 씨에게 애교란?
몸에 배어있는 거? <laughs>